세종로 네거리에 있는 고종황제 칭경기념비각입니다. 이 작품은 고종황제가 등극한 지 40년이 된 것을 기념하고 또 나라 이름을 조선에서 대한제국으로 바꾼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1902년에 만들어진 대한제국이라고 하는 제국을 설립하고 스스로 그 제국의 황제로 등극한 그것을 기념해서 만든 기념 비각인데요. 비각의 전반적인 모습은 경복궁 근정전이 가지고 있는 구조와 비슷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종합예술로서의 면모를 가지고 있는 일종의 건축물이기도 하고 또 조각작품이기도 하고 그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술이라고 하는 것이 독립된 단위로 독립하기 이전에 미술이 어떤 쓰임새를 가졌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1902년에 여기 돌조각을 세우던 돌을 쪼은 사람들은 예술가 주체가 아닌 장인의 주체였습니다. 20세기 초까지 존재했던 한국의 전통 조각의 면면이 바로 이 작품에 담겨 있습니다. 이 비각 입구에 서 있는 만세문입니다. 일제시대 때 일본으로 팔려나갔던 것을 다시 이제 가져다가 복원시켜 놓은 건데, 부조로 꽃문양 새겨져 있고요. 아치형의 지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둥 위에 해태상들을 배치하고 있고, 이건 일종의 이제 실용적인 용도를 가지고 있는 일종의 벽 역할을 하는 거죠. 그 끝에 이제 이렇게 동물 문양을 새겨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으로 우화적으로 재밌게 표현하고 있고, 여기 앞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을 둬서 앞쪽으로 이렇게 머리칼이 내려온 말의 모양을 새기고 있습니다. 천정화로 화려한 용 문양이 새겨져 있고요. 용 주변으로 구름 문양이죠. 거북은 아주 탄탄한 조형미로 잘 만들어진 조각입니다. 사실은 이 기념비각이 시민들한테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배려했으면 좋겠는데, 광화문 네거리에 사실 이 화려한 건물들과 우뚝우뚝 솟아있는 기념비적인 조형물들 때문에 정작 이 비각에 대해서 그렇게 눈길들을 주고 있지 않습니다. 특히 코너로 돌아가는 저 길 보면 너무 빠듯하게 돼 있어 가지고 지나가는 행위도 되게 위험하고 그리고 이 작품에 대해서 눈길을 줄 여지도 별로 없이 그렇게 어떻게 보면 좀 방치되어 있지 않나 이런 느낌입니다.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개방하고 조금 더 접근할 수 있도록 해서 이 작품에 대해서 이것이 20세기 초반에 조선 전통을 가진 하나의 미술 작품이다, 하나의 건축물이다라고 하는 것을 시민들이 더 적극적으로 알고 좀 더 시민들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물이자 미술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비각에 새겨져 있는 독립된 조선의 꿈, 제국의 꿈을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그 제국의 꿈이 사라지긴 했지만, 그러나 한때 조선을 접고 제국을 꿈꿨던 고종 황제라고 하는 절대군주의 기념비성이 이 작품, 이 기념비에 녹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역사적 교훈으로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